안녕. 오늘 밥을 고르는데 너무 먹고 싶은 게 없어가지고 뭘 먹지 하다가 짠! 냉면! 고기! 오늘은 진짜 입맛이 없어가지고 시원한 냉면으로 좀 입맛을 살려야겠어. 고기를 입맛이 살아났어요. 맛있어. 연탄고기 200g 물냉 세트 12,000원. 비싼 것 같기도 하고. 오늘 진짜 배달의 민족을 40분을 뒤지면서 덮밥, 도시락, 돈가스, 칼국수, 수제비, 국수, 콩국수 고민을 너무 많이 했는데 너무 땡기는 게 없어서 근데 딱 냉면 하니까 그래도 되게 시원하고 뭔가 새콤하니까 그래도 들어가겠거니 했는데 너무 잘 들어가네.
아, 너무 맛있어가지고. 너무 맛있어요. 계란. 난 냉면에 있는 계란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양이 너무 많아. 이거 2인분 아니에요, 진짜? 내가 먹은 냉면집 중에 양이 최고 많다. 이쯤 되면 이제 얼마 안 남았겠지 했는데. <gasps> 배부른데? 와, 이거 양이 너무 많아서 다 못 먹겠어요. 이거 진짜 두 명이서 먹어도 될 것 같아. 저는 씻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오늘은 또 제가 일하러 나가기 전에 빨리 먹어야 되는데 점심시간이 겹쳐가지고 간단한 거 스시를 시켰어요. 스페셜 초밥 12piece 18,000원. 좀 더 저렴이가 있었는데 이왕 12개밖에 못 먹는 거 맛있는 거 먹자 이런 주의여가지고. 귀여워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짜잔. 연어도 보이고 새우, 생새우, 소고기, 광어, 참치, 농어? 장어! 와, 장어 진짜 커. 나 밑에 장어 있다. 내가 좋아하는 장어. 뭐가 이렇게 많냐 뭐. 뜯어야 될게. 먹어보겠어. 그래서 제가 스시를 먹을 때는 흰 생선부터 먹으라고 들었어가지고. 스시 너무 맛있어.
이거 먹고 빨리 나가야 돼. 이거는 참치려나? 이거는 날살 아니야. 씹히는 맛이 없어요. 말랑말랑. 연어는 뭐 기본적으로 맛있고. 소고기. 고기가 다 식어서 퍽퍽할 줄 알았는데 부드럽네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렇게 세 개예요. 장어, 생새우, 새우. 3위 새우 먼저. 2위 장어. 오늘 힘이 불끈 날 것 같아요. 1위 생새우. 근데 간장새우보다 그냥 생새우가 더 좋긴 한데. 아, 스시! 아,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음식 쓰레기 안 나왔어. 성공! 안녕!